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송삼용의 정론직설입니다. 오늘 계속해서 총신대 정이사 체제 관련한 얘기들 나누기 위해서 경기 중부노회 최광염 목사님 모셨습니다. 목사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그러면 그만 흥분하시고요.
예. 예.
그 다음에 백만기도 헌금이 백만기도 후원금 헌금이 줄였다 그러는데 줄었어요?
<laughs> 예. 줄 수밖에 없죠. 저도 100만 기도 운동 후원금을 내다가 중단한 이유가 있습니다.
예. 예. 예.
그 이유는 굳이 안 밝혀도 공감하는 많은 소속교단 목사님들은 공감을 하실 겁니다.
예. 지금 한 2억 정도 들어다 1억으로 줄였다는데 반 줄였거든요.
그리고 뭐 코로나 사태도 있겠지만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건 총신에 있는 교직원들의 자세입니다.
코로나 사태 때문에 그리고 또 이제, 예, 예.
돕고 싶은 마음이 들게 행동들을 해야지.
예.
예. 자기들 배는 불리면서 남의 거는 내놔라.
그렇죠. 예.
누가 내놓습니까?
만약에요, 뭐 이 방송 듣고 교수들이 결단해가지고, 아까 얼마씩이요?
예. 예.
30%?
30%. 대통령도 그렇게 하는데.
30% 내면, 30% 내면,
예. 김근수 총장만큼 못해도
30% 낸다고 결단하면,
전국교회 호응합니다. 그건. 저도 합니다.
호응하고, 30억이 아니라 50억.
예. 예.
그러면요, 50억이 후원되면은, 총신대학교 신학과 학생들은 전 장학금 주고 한 달에 50만 원씩 생활비도 지원하면서 7년간 풀장학생으로.
살죠. 전장학금 줘도 됩니다. 그럼. 그러니까요. 예.
그러면 교단이 이제 살아나요.
살아요. 그럼요.
그런 총신대학을 만들어야 되는데 교수들이 희생해야 된다고 봐요.
예.
그러면 목사들도 희생하고 제2의 백남조 장로님 같은 분들이
그럼요. 몸을 담고 있는 분들이 1차 희생의 본이 돼야 감동을 받고 그 다음 사람들이 움직이지요.
예. 예. 근데 이번 다큐 영상에 보니까 서광석 목사님이 부총회장 시절에 1년간 역사를 연구해가지고 영상 제작했는데요.
예. 예. 예.
거기에 자료가 13인 실업인 동지에 야, 눈물겨운 이 전국의 사업을 성공해가지고 이런 분들이 60년대 우리 초등학교 앨범 같은 걸 만들었더라고요.
예. 대단, 그럼요.
13명이 이래가지고 전국에서 돈을 모아가지고 명신홍 박사는 미국에 파송하는데 기여하고 우리 총회 살리자, 총신대 살리자 이런 13인 동지의 목사 장들이 또 나온다 이거죠.
예, 저도 그 김인득 장로님이 CBMC 회장할 때 성경 공부 가르치고 예배 인도하러 갔었는데 그때 김인득 장로님 초교파로 모인 장로들 앞에서 총신대 후원해 줄 걸 얼마나 눈물겹게 호소를 했는지 즉석에서 헌금도 거두는 모습도 봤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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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게 이렇게 주변에서 안타깝게 하자고 하는 말이 나올 수 있도록 하는 건 총신의 주체 세력인 교직원들과 학생들의 몫입니다.
예.
그러면 이 좋은 배경의 총회가 그리고 교단 소속의 목사들이 장로들이 어찌 가만히 있겠냐고요.
예. 예. 예.
감동을 좀 주십시오. 그게 학교나 법인이 악화된 현실에서 일어서는 유일한 대안입니다.
예. 그런데 만약에 이런 상태로 가다가 총회가 도와주려고 앞서 우리 얘기했지만 30억 뭐 기여이사제 만들고 1억 3천 운영이사에서 남긴 회비 다 지원하고 그 다음에 또 100만 기도헌금 전폭 지원하고 그 다음에 각종 후원금 지원해서 이렇게 학교가 발전되고 정상 회복되면 정이사 체제에 들어가면 발전의 길이 눈에 보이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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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죠.
지금 가시적으로.
예.
그걸 하겠다고 사정으로 갔는데 학생들은 안 된다고 정치 목사, 교수들은 침묵하고 있고 구경하듯이 교수들 구경하는 모습을 보니까 야, 저 교수들은 어디 학교 교수인가?
예. 예. 예.
예? 총신대학교 교수인가? 어디? 참 그런 생각이 들 정도였어요.
안타깝지요? 예.
성명서 내야 되잖아요. 근데 안 냈는데, 그런데 만약에요, 이런 발전의 길이 일단 보여요.
예.
그런데도 불구하고 내년에 교육평가에서 잘못 받으면 심각하다는데 어떻게 되는 겁니까?
교육평가가 떨어지면 학교에 지원하던 교육부 지원이, 예, 다 그냥 멈춰버립니다.
예. 국가장학금 안 되고, 그치고, 멈추고 학생들이 소문 듣고 안 오고, 예.
학생들 안 오고, 그 다음에 학자금 대출 끊기고, 지금 뭐 일부 대학 같은 경우에는 50%도 학자금 대출 안 되는 데가 있어요.
안 되고, 예. 예.
지금 전액되고 있는 대출은 그만큼 학교가 평점이 좋다는 얘기였거든요.
예. 예, 예.
근데 지금 총신대 평점은 좋은 점수가 아닙니다.
내년에 심각하다고 그래요, 다들.
예, 내년엔 그게 다 간들간들해지는 상황이 됩니다.
맞습니까? 그러면 심각하게 그렇게 학생들 피해보고, 어쩌면 총신대학교 어떤 사람들은 무너진다, 망한다까지 이러는데 그렇게 되는 거예요.
학생들이 피해보죠, 이제 그렇게 되면. 예. 그럼요. 그럼요. 구조조정을 살짝 놔두고 스스로 하지 않으면 그 상황 옵니다.
예. 그러면 총신대 망한다면 누가 차지한 겁니까?
예.
만약에.
국가가 갔죠. 학교 법인이니까.
그거죠.
예.
국가가 갔는데 우리가 총회가 100년 동안 지켜온 총신대학을 학생들이 거부하고 총회 지도를 거부하고 정이사 체제를 온 것을 교수들도 막지 못하고 학생들 설득하지 못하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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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충격적인 얘기 하나 드릴게.
예.
서남대학교 의과대학입니다.
예.
학교가 달라박습니다.
예.
학생 밀려있고 교직원들 얼마든지 할 수 있는데 그 학교도 폐교 처분되고 교육부에서 환수해 갔습니다.
예. 예. 예.
그러니까 교수들이 그렇게 미온적으로 학생들이 하는 거 구경하듯이 쳐다보고 있고 입장을 발표해서 강하게 지도하지 못하면
예. 그러면 그 꼴 옵니다. 그럼요. 그 모습 도래합니다.
뭐 망한다는 건 좀 뭐 불길한 언어지만 무너지면 폐교 수준하고 국가가 가지고 이건 총회의 불행이고, 예.
폐교 수순입니다. 그게. 예. 지금 학교법인 가운데 폐교 수순 밟는 학교가 30개 대학이 넘습니다. 지금.
예.
정신 차려야 됩니다.
이거 보면요, 영적으로 해석하면 이 코로나19는 하나님의 진노가 아닌가 생각해요.
예.
개혁신학적인 입장입니다.
예, 예.
그래서 하나님이 한국 교회와 세계 교회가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 거역하고 말씀을 떠나서 하니까 코로나라는 무서운 질병으로 진노를 하셔서 이 상황이, 특히 목사님, 솔직히 총회가 한 자리에서 못 모이고 성총회가 34군데로 흩어졌어요.
예. 거점, 예, 거점교회에서.
근데 이스라엘 이사야 말씀 생각났습니다. 저는 하나님이 악한 무리들의 그 하나님 대적한 백성들을 성회를 흩어버렸다.
흩으신 하나님. 예.
또 그 생각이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다고 하면 총신대 보장 못하는 거죠.
지금 총신대는
네. 네.
그 풍전등화와 같습니다.
그렇습니까?
안심할 정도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게 보장 못하죠.
그런데 이게 마음이 하나가 되고 희생이 하나로 뭉쳐서 세워야 내 가정도 유지하죠.
예. 예. 예.
내 직장 잃어버리면 어디로 갈 겁니까? 교직원들 어디로 갈 거냐고요.
예. 예.
그러면 그 1만 2천 교회의 배경을 가지고 있는 총신대 교직원들이 살을 깎는 모습과 학생들이 겸허히 학업에 전념하는 모습으로 돌아가야
예. 예.
후원할 거 아닙니까?
맞습니다. 예.
지금 학생들이 요번에 총회장님 앞에서 한 태도를 보면서 소속교단의 목사로서 정신 못 차렸구만.
예. 예.
저거 뭐 여지없구만.
예.
이런 평가들을 하고 있는 사람들이 훨씬 더 많다는 것 꼭 좀 인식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렇죠. 그런데다가 목사님 재정 문제 하나 더 얘기합시다.
예, 예,
군목후보생 장학금이 지금 원래 총회에서 지원하기로 해가지고 지원하려고 그러는데 이것도 안 되는 거잖아요, 잘.
예. 잘 지원했죠. 예, 예, 그러죠.
왜? 아니, 총신대 교수들이 와서 총회장이 못 들고 지원해달라고 그러고 학생들도 지원해달라고 청원서 내고,
그럼요. 전액 다 했지 않았습니까, 총회가.
아니,
예,
지난번에 이 문제가 총회장님과 총장님 간담회 때 나왔어요.
예, 예, 예,
그러면 총신대학교에서 소속 노회를 통해서 장학금 지원 청원을 다시 하도록 가이드를 했어요.
예, 예.
근데 이게 아무것도 없어요. <laughs> 그러니까 이게 총회가 갖다 주기를 바라는 거 아닌가? 예? 그런데 이런 정신을 갖고는 군목 후보생에게 지원해야 될 돈, 이것도 안 되면 지금 전국에 제일 1등이에요.
그러죠.
그런 좋은 학생들 7년간 지원해야 되는데 이것도 안 된다. 심각한 문제고 더 하나 더 있습니다.
심각하죠. 그럼요. 예.
지난번에 총장님이 기자간담회 때 내년이면 10억이 마이너스 된다.
예.
이런 얘기했는데 그러면 누가 감당합니까?
예. 자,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거 10억 마이너스다.
예.
마이너스는 계산할 줄 알아요.
예.
예? 그 마이너스를 플러스로 어떻게 경영할까는 생각을 못해요.
예.
총장님은 그 생각부터 먼저 좀 하셔야죠. 더 중요한 건 그 10억의 마이너스를 대비해서 정이사로 전환하면 연 30억을 출자할 수 있도록 해달라.
그러면 예.
이게 기자간담회 주내용이거든요.
예.
그러면 30억을 내놓는 교단의 목사들은 바보입니까? 30명 재단이사가 되면 한 사람에 1억씩 내놓으라는 얘기예요.
예.
월 1,000만 원 후원해달라는 건데 후원할 수 있는 교회가 얼마든지 그 정도 됩니다.
예.
우리 교단이.
예.
되지만 그분들이 기쁨으로 호주머니를 열 수 있게끔 만드는 건 본인들 몫이죠.
그러니까 어떤 목사님이 이런 설교를 하세요.
예.
우리 유명한 목사님 설교를 들은 적이 있어요.
예. 예, 예.
목사들은 성도들의 주머니에서 헌금을 정말 풍족히 할 수 있도록 만드는 기술이 목사의 기술이라는 거예요.
예. 맞습니다.
그렇죠.
그래, 그 뒤에 복도 받고.
자, 목사도 그렇지만 총장님이 총회로부터 30억을 끌어들이려면 그 기술을 발휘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예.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자꾸 뭐, 그 호주머니 강제로 터는 것 같은 기분이 드는데, 이게 내가 힘을 다해서 총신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총신이 세워져 가기 위해서 이걸 드립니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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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뭐 받으시는 연봉이 1억이 넘는다고 하는 분들 같으면 한 반 정도면 살 수 있지 않습니까?
예. 그렇죠.
내가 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내 집 살림에 곳간에 구멍이 난다.
예.
구멍 나는 곳간을 어떻게 메워야 될 것인가?
네.
가장 먼저 내가 해야지 된다는 거.
예. 맞습니다.
그리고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바라보면 감동받은 자들이 넉넉하게 총신을 만들지 핍절하진 않게 한다는 걸 꼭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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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결론은 이제 하나인데요.
네.
예, 속히 임시사 체제 종결하고 정이사 체제가 돼야지.
예. 예. 예.
그동안 학생들이 뭐 정치물사 배제하고 교수들이 침묵하고 성명서도 안 내고 우리 그런 지적과 비판이 있지만은 어쨌든 결론은 정이사 체제 와야지 금방 우리가 얘기한 법인의 지정 문제 해결할 수 있다는 거잖아요.
그렇습니다. 예. 그럼요, 그럼요.
그게 심각합니다.
예.
그래서 우리 학생들이 총학이 이번에 반드시 문제 해결하고 교수들도 각성하고 총회는 지도력을 강화해서 바르게 지도해야 되겠다. 오늘 결론이잖아요.
저는 그래요. 총회는 정치꾼들이 총신대 진입하는 일을 결코 허용 안 할 겁니다.
예. 예. 예.
그러나 정치학생, 정치 교수들은 좀 정신을 차리고 총회와 함께 손을 잡고 정상화를 위해 달려갈 수 있기를 간곡하게 다시 한번 부탁을 드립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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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목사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송삼용의 정론직설에서는 총회와 총신대 혹은 총회 각 기관의 다양한 주제들을 가지고 의견을 개진하면서 총회 발전에 기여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